리안이에요. 아빠!
어?
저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진짜야? 어!
어!
가보자.
우와.
우와.
어디지?
무슨 소리야?
맞아. 잠깐, 내가 오늘.
아! 아! 코끼리야! 아!
깜짝이야. 코끼리가 박스 안에 들어있어.
진짜 코끼리였어.
어.
리안아, 우리 사탕 먹을까?
좋아.
알았어. 수리수리 마술이.
야!
오! 사탕이야.
맞아.
한번 먹어볼까?
좋아.
먹어볼까?
아빠!
왜?
또 이상한 소리가 나요.
어디?
저기.
어? 진짜야! 빨리 가보자.
좋아.
오, 무슨 소리지?
소리가?
오. 무슨 소리지?
뭐지?
문 열어보자.
좋아. 진짜 놀랐어. 진짜 상어가 있어.
깜짝 놀랐어, 아빠도.
맞아.
상어가 집에 있어.
어떻게 박스에 왔지? 물도 없는데?
우리 이제 공놀이 할까?
좋아.
좋아. 수리수리 마술이 야! 와! 진짜 공이야!
맞아!
유후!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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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아빠!
어?
또 이상한 소리가 나요.
어디서?
저기!
아! 진짜야!
어!
빨리 가보자.
좋아!
비행기!
비행기!
무슨 소리지? 오. 우와! 오, 오, 진짜 비행기. 오, 진짜 신기해.
우와. 이제 비행기가 날아다.
아, 그러게 말이야. 비행기 퓨!
비행기.
오.
아! 이제 뭐하고 놀지?
이제 악기를 가지고 놀아볼까?
좋아!
자, 준비해.
네.
수리수리 마술이 야!
오!
우와!
악기가 나왔어.
오! 와우.
한번 쳐볼까?
좋아. 아빠, 이상한 소리가 나요.
진짜야?
어!
오! 이게 무슨 소리지?
맞아?
빨리 가보자!
멜로디야 선생님.
무슨 소리야? 뭐지?
우와.
오! 오! 오!
꽃놀이야.
Wow!
퍼레이드야.
Wow!
Wow, beautiful.
Wow! Wow!
Beautiful. 우와, 아름답다.
우와! 아름다워!
여러분, 재밌었나요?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은 여기, 최신 영상은 여기, 추천 영상은 여기, 베스트 영상은 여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